안녕하세요. 박소연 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에 대한 레슨을 준비했습니다. 드라이버 비거리를 조금이라도 더 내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해서 치지만 늘지 않는다면 오늘 영상 꼭 시청해보세요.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스윙의 균형이 매우 중요합니다. 드라이버 다운스윙 시 균형이 이루어야 될 동작이 있다면 끌고 오는 동작, 그리고 클럽을 던지는 동작입니다. 두 가지의 동작 중 한 동작만 과해진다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끌고 내려오는 동작이 과해진다면 이렇게 out-in으로 깎여받는 공이 많이 나오면서 슬라이스가 나게 되고요. 반대로 던지는 동작만 과해진다면 축이 기울어지고 왼쪽이 막히면서 훅이 많이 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균형감 있는 다운스윙을 위해서 지켜야 하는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체로 끌고 내려오세요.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하체 동작을 반드시 해줘야 하는데요. 끌고 오는 동작은 하체의 체중 이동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동작입니다. 문제는 하체 동작을 너무 과하게 하는 게 문제가 되는데요. 그럼 얼만큼 하체로 끌고 오는 동작을 만들어야 하나요? 백스윙에서 어깨가 이렇게 회전되면서 따라서 회전되는 골반을 다시 원위치로만 되돌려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원위치로만 되돌려주는 이 범위만도 짧고 강하게 끌고 온다면 여기서 딱 끝나지는 않고 속도에 의해서 이어지는 동작들이 있으니 회전된 만큼만 다시 회전해보자 라고 생각하고 동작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짧은 순간에 끌고 오는 동작이 끌고 오는 동작의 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런 타이트한 하체 동작의 다음은 던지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임팩 전에 던지는 동작이 이미 시작되어야 한다. 힘을 짧고 강하게 끌고 와서는 던져주어야 되는데 되게 많은 분들이 임팩 이후에 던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임팩 이후에 던지면 늦습니다. 임팩 이후에는 자연스러운 릴리즈 동작만 있어야 하는데요. 강하고 자연스러운 릴리즈 동작을 위해서는 임팩 전에 이미 끌고 와서 팔의 로테이션을 이용해서 던져주셔야 합니다. 이때 오른팔이냐 왼팔이냐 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사실 정답은 없으세요. 내가 느낌을 일관성 있게 가질 수 있는 팔에 비중을 높여주시면 됩니다. 나는 오른팔을 더 잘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른팔을 뻗어주면서 회전을 시켜주시고요. 왼팔을 더 잘 사용하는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면을 보고 있는 왼손등이 손바닥으로 빠르게 회전되는 느낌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축을 유지한 상체 회전입니다. 앞에 두 가지 동작, 끌고 와서 던지는 동작이 어드레스 때 축을 유지한 상태로 잘 되었다면 문제없지만, 만약 끌고 오는 동작이 과했다면 하체가 열리고 반대로 던지는 동작만 과했다면 왼쪽 어깨가 높아지면서 축의 기울기가 유지가 되지 않겠죠. 끌고 와서 던지는 동작을 다 했다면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하체도 팔도 아닌 상체 회전으로 축을 유지하며 피니시를 만들어 보세요. 상체를 균형감 있게 회전한다면 끝까지 회전력을 통해서 공의 힘을 전달해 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비거리를 위한 다운스윙의 동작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내용들을 참고해 연습해 보시면서 균형감 있는 스윙으로 비거리를 향상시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